성찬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병분잔 위원 장로님들은 앞으로 나오셔서 성찬보를 우리 걷어주시기 바랍니다. 성찬 예식 선언하겠습니다. 오늘 이 성찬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완전 대속제물이 되어주심으로 성찬보를 걷어주시면 됩니다. 영원한 속죄와 구원 사역을 이루신 것을 기억하고 오늘 주님의 뜻과 잔에 참여하는 예식입니다. 그러므로 복음 회복하고 영적 문제 치유되고 은혜를 회복하는 예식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내가 내려가겠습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몸된 떡을 받습니다. 이것은 나의 몸이라 너희를 위하여 주는 것이니 너희는 이것을 행하여 기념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부활의 몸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 일에 우리 인생에 쓰임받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몸된 떡을 뗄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성령의 역사와 생명의 떡이 돼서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는 은혜를 회복하게 하시고 모든 약한 것이 치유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또 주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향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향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잔을 받습니다. 이 잔을 받을 때 우리에게 절대 언약 되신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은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나를 통해서 죄와 저주와 지옥 권세에 묶여있는 가정과 직장과 지역 현장을 살리고 치유하는 응답이 시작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이 잔을 받을 때 그리스도의 보혈로 모든 영적인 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능력을 회복해서 마음껏 하나님을 누리고 하나님 은혜 속에서 전도자의 삶으로 살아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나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을 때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됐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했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예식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마신 모든 언약 백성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면서 살아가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헌금 찬송 589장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환경 물결 뒤지며 어디든지 태양빛에 양기 진동하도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추수할 것 많은 때에 꾼 매우 적으니 열심 있는 일꾼들을 주여 보내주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추수합시다. 먼동 틀 때 일어나서 일찍 들에 나가 황혼 때가 되기까지 수하게 하소서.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드린 모든 알곡 정국 창고 드린 후 주가 베풀 잔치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저 곡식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추수합시다. 아멘. 하나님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감사로 드린 예물이 하나님께 영광으로 열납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물 드린 그 모든 산업과 직업과 직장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빛의 경제를 회복해서 교회를 살리고 전도 선교의 경제를 회복해서 우리 선교사님을 돕고 하나님 후대 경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후대들이 살아나는 일에 쓰임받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드린 헌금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모든 하나님 나라 일에 마음껏 하나님이 쓰시는 축복에 하나님 우리 사업과 직장에 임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직 모든 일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은혜 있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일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하나님 그리스도가 주인됨으로 믿고 누리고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최고의 영광을 드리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하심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 속에 들어가게 된 이 은혜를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전하기를 소원하는 우리 하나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